시골 단칸방에서 생활하던 사남매 둘째 딸이었습니다. 치료비가 없어 전북 도민이 모아준 성금으로 어머니 다리 수술을 받아야 했습니다.
네, 이재명 지사님을 처음 뵀을 때 이제 기본 대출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어요. 왜 돈 없는 서민들은 이자를 많이 내고 빌려야 되고 돈 놓고 돈 따먹는 그 사람들 부동산, 부동산 투기하고 돈 노래하는 사람들은 싼 이자로 어?
네.
대, 빌려주냐.
네.
이게 정, 이게 정의로운가.
그렇죠.
뒤통수를 맞은 느낌이었어요. 왜 나는 그런 생각을 해본 적이 없었을까.
예. 예.
그때부터 이제 이재명 지사님에 대해서 엄청난 호감을 가지고 어, 기본 자산, 기본 소득에 대해서 공부를 이제 하기 시작했고 굉장히 공감을 하고 있어요.
네. 네.